제일 중요한 건 곡구를 어떻게 내가 컨트롤 할 거냐. 안녕하세요. 오태빡태당구TV의 빡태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에 이제 6화까지 해가지고 파이브앤하프 이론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응용하는 거에 대해서 해볼 건데요. 이것도 조금은 세분화해서 오늘은 옆돌리기를 칠 때, 옆돌리기를 구사할 때 파이브앤하프를 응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려고 해요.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숫자를 다 외웠는데 적용을 못해서 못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이제 활용할 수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한번 알아보러 갈게요. 이 영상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숫자와 공식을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원쿠션 수부터 10, 20, 30, 40, 50, 60, 70, 80, 90. 수구수 15, 20, 25, 30, 35, 40, 45, 50, 60, 70, 80, 90. 3쿠션 수 10, 20, 30, 40, 50, 60, 70, 80, 90. 공식은 수구수 빼기 원쿠션은 3쿠션 수입니다. 지금 이 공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알 수 있는 거는 30 부분에 오면 득점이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30을 알았을 때, 그럼 여기 이 공의 이 배치에 수구수와 원쿠션 수는 어떻게 구하지? 3쿠션이 정해져 있고 그냥 수구 빼기 원쿠션이라는 그 공식 안에 라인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30이 나오려면 30 빼기 0도 30이고요. 50 빼기 20도 30이죠. 60 빼기 30도 30입니다. 그래서 그게 다 라인이에요. 30으로 가는 라인입니다. 30에 제로를 쳐도 30으로 가고요. 50에 20을 쳐도 30으로 가고요. 제가 옆돌리기를 오른쪽으로 치려고 할 때 1적구를 기준으로 1적구 옆으로 30을 만들 수 있는 라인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면 네, 됐네요. 45에 15. 15지만 15 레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바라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대략 이 2포인트 언저리에 맞겠네요. 그쵸? 네, 그러면 제가 1시 반 3팁을 주고 보내볼게요.
Nope.
분명히 뱅크샷에서는 1시 반 3팁을 주라고 해서 일로 잘 갔는데 지금은 잘 가지 않고 짧게 빠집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뱅크샷을 칠 때는 공을 맞지 않기 때문에 이런 곡구 현상이 일어나지 않고 일직선으로 잘 갑니다. 근데 공을 부딪히게 되면 곡구라는 게 생깁니다. 15 지점을 향해 날아갔는데도 짧아지는 거예요. 왜냐면 라인이 이렇게 날아갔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변한 거예요, 라인이. 그러면 30으로 못 가겠죠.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1시 반 3팁이 아닌 2시 반 3팁으로 바꿔서 치는 거예요. 2시 반 3팁으로 한번 쳐볼게요. 당점을 조금 낮춰줘도 됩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1시 반 3팁이었는데 1시 반 2팁으로 바꿔서 쳐볼게요. 네, 이렇게 빗각으로 있는 경우, 밖으로 나와 있는 경우에는 방금 전 일자에 있을 때와 달리 곡구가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뱅크샷을 쳤을 때와 별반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냥 뱅크샷을 쳤을 때처럼 1시 반 3팁을 주고 쳐주시면 됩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빗각에 있을 때는 두께 에러에 민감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민감하지 않게 하려면 브릿지를 굉장히 이렇게 짧게 잡고 쳐주셔도 좋고요. 이렇게 해도 좋고요. 예비 스트로크를 짧게 합니다.
그래서 짧게 빼고 짧게 밀어줍니다. 그러면 실수가 확실히 주실 거예요. 안쪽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있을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회전을 다 주고 치는 방법과 중단에서 살짝 아래 중하단에서 one tip 정도 주고 치는 방법이 있는데요. 설명을 먼저 드리면 하단 맥시멈을 주고 치면 곡구가 또 이번엔 반대로 아까처럼 이렇게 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납니다. 하지만 맥시멈을 줬기 때문에 two 쿠션을 맞고 회전이 많이 걸려서 살짝 누울 거기 때문에 도착 지점은 같아질 거고요. 두 번째, 스트레이트로 가는 중하단 one tip은 그냥 거의 일자로 날아갈 거기 때문에 변화 없이 득점이 될 겁니다. 먼저 맥시멈 주고 치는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스트레이트로 날아가는 중하단 one tip 한번 쳐볼게요. 절반 두께. 네, 방금 두 번째 쳤었던 회전 빼고 치는 것은 본인이 잘 생각을 해줘야 돼요. 아무 때나 치는 게 아니라 수구와 일적구가 가까워서 내가 일적구를 컨트롤할 수 있다, 어느 정도 끄는 거를 조절할 수 있는 거리 안에 들어왔을 때 쓰면 좋고요. 컨디션이 안 좋거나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회전을 다 주고 치는 것이 득점 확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밀리냐 안 밀리냐, 곡구가 나냐, 지금 핵심은 곡구예요. 곡구가 어떻게 나냐, 이렇게 이렇게 나냐, 이렇게 나냐, 스트레이트로 가냐. 지금 만약에 이적구를 옮겨서 10포인트의 득점이 돼야 한다면 이것은 공 옆으로 쟀을 때 35에 25, 이렇게 오면 38에 28. 네, 28에 가면 됩니다. 지금 두께가 거의 4분의 1 정도를 맞춰야 돼요. 보다 얇거나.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얇게 칠 때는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이때 만약에 일자 때는 회전을 좀 늘리라 했지? 이렇게 해서 접근을 한다면 이것은 잘못된 접근이에요. 바로 투쿠션으로 맞아버리죠. 공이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상황이라면 뱅크샷을 쳤을 때처럼 그냥 1시 반 3팁, 네, 1시 반 3팁을 주고 한번 쳐볼게요.
네, 1시 반 3팁을 주고 쳐주면 됩니다. 진짜 핵심은 공을 맞고 1적구를 맞고 내 공이 변화가 어떻게 되냐에 초점을 맞춰서 연습을 하시고 판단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네, 길어지는 각이 안 돼요. 계산을 먼저 해볼게요. 30에 와야 되니까 70에 40 라인, 80에 50 라인. 어우, 딱 됐네요. 50으로 보내면 됩니다. 근데 이 공을 50까지 보내는 데 있어서 그냥 평범하게 원래 3팁을 안 주고 쳤었던 기본 라인에서도 회전을 많이 줬는데 원래 회전을 많이 줘야 되는 곳에서 회전만 많이 주고 쳐주면 이렇게 짧아지겠죠? 이때는 또 두 가지가 있는데요. 빠르게 치는 방법. 첫 번째 한번 쳐볼게요. 3시 3팁을 주고 빠르게 속도를 줘서 네, 곡구가 나지 않도록 스트레이트로 쳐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중하단 one tip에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그냥 평범하게 3시 방향 3팁 주고 쳐주시면 됩니다. 한번 쳐볼게요. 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안으로 들어온 곳은 힘을 아끼지 않고 하단 3팁을 주고 쳐주면 돼요. 하단 3팁이니까 5시나 5시 3팁 또는 4시 반 3팁. 지금 보면은 대략 40 라인 정도에 서 있네요. 그래서 이 공을 계산해 보면 50에 10. 네, 10 언저리에 가면 되겠네요. 가는 도중에 좀 밀릴 것 같아서 2시 3팁을 줄게요. 그럼 쳐보겠습니다. 네, 45에 맞고 길게 득점이 됐죠? 네, 정확하게 35 라인에서만 맞을 수 있게 놓고 한번 또 쳐볼게요. 47에 12. 네, 원포인트보다 좀 앞에. 네, 한번 쳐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득점이 됐습니다. 밀릴 때 회전을 좀 더 주고, 그냥 결대로 갈 수 있을 땐 그대로 쳐주고, 네, 그리고 끌어야 될 때는 회전을 많이 준다. 잘 보셨나요? 오늘은 파이브앤하프 시스템 옆돌리기 응용하는 걸 해봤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곡구를 어떻게 내가 컨트롤 할 거냐, 곡구가 나게 할 거냐 안 나게 할 거냐, 곡구를 난다면 밀리는 곡구냐 끌리는 곡구냐에 따라서 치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회전력이 엄청 많이 걸리는 우리가 일명 많이 꼬미 같은 경우에는 파이브앤하프 시스템 적용이 안 되고요. 그 외에 그냥 일반적인 회전으로 치는 것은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이 대체로 다 적용이 됩니다. 제가 하는 방법이 무조건 정답은 아니고요. 제가 이렇게 기준을, 저는 이런 식으로 기준을 나눠요. 이렇게 끌렸냐, 이렇게 끌렸냐, 스트레이트 갈 거냐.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세 가지로만 체크를 해가지고 회전을 늘릴 거냐, 많이 줄 거냐, 뺄 거냐, 스트레이트로 갈 거냐 이렇게 정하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번 해보시고 그게 잘 맞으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아니면 거기에 조금 더 변형을 하셔서 개인의 기준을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한번 바깥 돌리기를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으로 응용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